밤새 외부에서 미세먼지가 유입돼 전국의 공기가 탁해졌습니다. 오후부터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긴 하겠지만 양이 적어 먼지를 씻겨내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자세한 날씨를 기상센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조현 캐스터.
네, 지금 전국 대부분 지역에 미세먼지가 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 그 농도가 평소보다 두 배 이상으로 대기질 나쁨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먼지가 안개와 뒤엉켜서 시야도 답답한데요. 출근길 안전운전과 더불어서 마스크로 호흡기 보호에 꼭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에선 오후부터 밤 시간 사이 비가 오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적겠고요. 먼지가 가득한 가운데 비까지 내려 먼지비가 될 수 있어서요. 오늘 내리는 비는 되도록 맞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오늘 차츰 하늘이 흐려지겠고요. 동해안 지역에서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밖에 설치해둔 시설물들이 날아갈 수 있어서요. 다시 한번 점검을 꼭 해두셔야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 대구가 이십 도로 오늘도 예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